안녕하십니까, 양가요입니다. 자, 오늘 또 주말에 비가 와서 현장이 스톱이 되고 이렇게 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저번 주, 어, 저번 영상에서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오늘은 Slab 내단열, 내단열의 문제점 살펴보고 어떻게 외단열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지금 이제 예, 기초 철근을 넣고 있는 중이고 진행이 여기까지 지금 됐습니다. 됐고, 요거 이 부분은 이게 급수 어, 관입니다. 온수 냉수 이제 급수 배관인데, 예, 여기서 분배기를 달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렇게 날려보내는 어, 그런 시스템이고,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과정을 어, 좀 나중에 별도로 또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원래의 취지대로 이, 예, Slab, 자, 여기 이 부분이 예, 이 층 베란다 일 층 지붕입니다. 예, 일 층 지붕인데 어, 말하자면 슬라브죠. Slab 지붕인데 당초 설계는 여기서 백을 내리고 구십, 구십인가? 어, 백. 백을 내려서 이쪽보다 백을 내려서 어, 물 턱을 주고 그 아래쪽에다가 어, 이백육십 밀리미터 비드법 일종 이 호 놔둔 거 어, 단열재를 대고 공구를 이제 슬랍을 치도록 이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도면에. 자, 여기서 문제는 이렇게 열을 받으면은 여기도 열을 받죠. 이 까만 부분, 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 부분은 다 어, 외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그러면 여름엔 뜨거울 거고 겨울엔 차갑겠죠. 자, 여름에 이 뜨거운 열기 콘크리트 한번 달아 놓으면 엄청 뜨겁죠. 이게 이 까만 부분에 여기까지 전달이 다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 이렇게 달아서 내려오면은 여기에는 단열을 어, 거의 잘 안 해주죠. 예, 단열이 안 돼 있습니다. 이 설계상에. 설계상에 없는 거를 어, 집 짓는 분들이 일부러 해줄 경우는 참 드물겠죠. 그래서 여기 단열재라 봐야 이게 이제 뭐 합판이나 석고 한 장 정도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예, 단열이 취약하게 됩니다. 그럼 물론 뭐 안 되는 것보다는 여기서 막아주고 요만큼만 이제 열이 이쪽으로 전달이 되니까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하지만은 제대로 어, 단열이 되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 만약에 예, 여기 보시면 액체 방수 일종이라고 되어 있죠. 방수를 하고 팔십 미터 묵은 콘크리트를 치고 인조 잔디를 깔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에, 어, 바닥에 파일을 박는다거나 어, 뭐 이 기초 안전 전체 부분이 뭐 청석 대리 돌로 된 지반이라든가 이럴 경우에는 뭐 나중에라도 어, 어, 침하가 없고 틀림이 없겠지만은, 자, 뒤쪽에는 청석이고 뭐 앞쪽에는 뭐 맨땅이다 이럴 경우, 그러면 땅 그냥 땅에 올려진 거는 이 수백 톤의 콘크리트를 얹어 놓으면 조금은 내려앉습니다. 당연히 그 단 일 센티미터 미만이라도 내려앉게 되는데, 그럴 때 이 방수층이 액체 방수를 해 놓으면은 약간의 미세한 움직임에도 금이 가고 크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쪽으로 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방수가 깨지면은 물이 들어가면은, 자, 스티로폴 위에 물이 예, 생기게 되면 그게 어디로 갔습니까? 낮은 곳으로 가겠죠. 결국 이제 스티로폴과 스티로폴 그 연결 부위 그런 쪽에서 이제 물이 떨어지겠죠. 예. 그게 이제 계속적으로 오랫동안 물이 예, 떨어지도록 놔두다 보면은 결국은 이 스티로폴이 그 물을 다 먹고 나면은 결국에 끝에 가서는 이 물, 이 전체가 물이 되는 거죠. 이, 이 속에 물이 다 차게 되면은 이 무게를 못 견디고 이 천정 속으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 전에 이제 대부분 그런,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는 물이 이제 그 틈새로 먼저, 어, 떨어져서 이 천정이, 천정의 석고보드가 젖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시는 분들이 천정을 뜯고, 어, 방수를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떨어지지 않은 거죠. 예를 들어, 어, 물을, 물을, 물이 떨어지더라도 계속해서 놔둔다고 보면은 이 전체가 물이 되는 겁니다. 이, 이 이백육십 밀리미터나 되는 이 단열재가 물을 다 먹었다고 생각해요. 들 수도 없습니다. 엄청난 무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밑으로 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그 전에 비가, 아, 틈새로 새기 때문에 그 지경까지는 아직까지는 간 적이 없다. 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방수를 정말 완벽하게 해서 이 콘크리트가, 어, 정말 크랙이 없이 완벽하게 됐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근데 어, 삼 년에서 오 년 아니면 뭐 길게는 십 년, 어떤 경우에 정말 그 미장하는 분이 제물방수를 잘 하시는 분이면 한 이십 년까지도 안 새고, 어, 있는 집을 제가 봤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완벽하게 방수를 하는 사람이 그렇게 지금, 어, 흔하지 않죠. 예. 그래서 여기는 액체 방수보다는 시트 방수를 하는 게 낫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요. 시트 방수는, 어, 고무이기 때문에, 고무 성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랙이 가더라도 신축성이 있어서 물이, 물 들어갈 틈을 주지는 않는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자, 여기 원래 이 콘크리트 시멘트는 수명이 오십 년간 이제 계속 경화가 되고 오십 년 뒤부터 서서히 이제, 예, 늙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백 년이 가는 그 이 콘크리트가 여기서 물이 침투가 돼서 이 속에 스티로폴과 콘크리트 사이에 물이 계속 붙어 있다고 보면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보통 요즘 비는 산성비입니다. 에, 콘크리트는 알칼리성이죠. 알칼리와 산성이 만나면 어떻게 되나요? 중성이 되죠. 결국은 이 알칼리 성분의 콘크리트가 중성으로 변한다는 것은 썩는다는 얘기예요. 그 성능을 다 발휘를 못한다는, 원래의 물성을 유지를 하기가 힘들다라는 그런 이제 결론에 닿는 건데, 결국 물론 그 전에 다 이제 방수를 새로 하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결국 산성이 예, 콘크리트 속에 예, 첨가가 되면은 수명이 그만큼 단축이 된다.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 삼십 년 정도 되면은 다 재개발하게 되죠. 이제 뭐 콘크리트뿐만 아니라 이제 속에 배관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낡아서 못 쓰게 되니까 결국은 이제 재개발, 어, 철거를 하고 재개발하게 되는데, 원래 제대로 시공된 집이면은 백 년이 가도 끄떡이 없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런 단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 슬라브 단열을, 내단열을 하고 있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시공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원래는 백 밀리미터, 이, 이 슬라브하고 이 슬라브하고 간격이 백 밀리미터로 이제 돼 있는데 이걸, 어, 이백 밀리미터 더 내립니다. 삼백 밀리미터로. 여기서 여기까지 삼백 밀리미터 내려서 치고, 그러니까 밑에 이제 스티로폴이 들어갈 자리까지 콘크리트를 내려서 치는 거죠. 내려서 치고 그 위에 비드법, 비, 비드법이 아니고 요거는 압출법 단열재, 어, 소위 말하는 아이소핑크 백 밀리미터. 네. 요거를 요렇게 여기 벽체까지 이렇게 싹 다 감아줍니다. 여기까지 감아주고 그 위에, 예, 이렇게 각파이프로 틀을 짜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구배를 줍니다. 요건 약, 어, 지금 도면상으로 보면은 각이 한 약 이 도 정도, 어, 경사가 져 있습니다.
이 도, 이 도죠. 이 도 정도 경사를 주고, 어, 요 끝부분에, 끝부분에 여기 녹색 부분 요거, 요게 예, 스텐, 스텐으로 만들어진 물받이입니다. 이게 이제 물론 여기는, 어, 이 단열재를 대기 전에 예, 시트 방수를 합니다. 시트 방수 두 겹을 하고 그 후에 이제 압출법 단열재를, 어, 붙이고, 붙이고, 어, 그 위에, 예, 벽에는 이제 마감을 하죠. 이게 이제 세라믹 사이딩 마감입니다. 요, 그러니까 난간대 안쪽 부분에는 요게 이제, 에, 징크나, 어, 아니면은 뭐, 어, 칼라, 골강판 이런 걸로 시공을 하게 되죠. 그럼 이제 여기, 여기, 여기에 이제 비가 떨어져도 이 콘크리트까지는 안 들어가고 이 바닥에 떨어져서 이, 에, 스테인리스로 된 물받이 속으로 물이 다 떨어지게끔 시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위에 골강판 위에 인조잔디를 까는 겁니다. 그럼 이제 경사가 이 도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하고, 어, 여기 제로일 때 여기는 높이가 얼마냐? 오십 센티미터, 아, 백오. 그럼 백 밀리미터 정도 높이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이 도일 때. 예. 이렇게 경사를 주면은, 어, 이 정도 경사로는 사람들이 뭐 경사가 졌다고 느낄 수 없을 만큼, 네, 어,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이 발코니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불편은 또 감수를 해야 되겠죠. 어, 집의 수명을 위해서. 네. 이렇게, 어, 하면은 이 단열재 속으로 물이 들어갈 일도 없고, 이 콘크리트에도, 어, 설령 방수가 깨진다 하더라도 콘크리트에 물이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그럼 이, 여기에 이제 빛을 직접 받지는 않기 때문에 단열 또한 우수하겠죠. 네. 이쪽 부분에, 예, 여기 아래 부분에 따로 단열을 안 해줘도 된다는 결론이 나오고, 아, 이 높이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사실은 여기보다는 이제 천정고가 굉장히 낮아지겠죠. 어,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 이천팔백육십오 거실 천장이 나오는데 여기는 이천오백삼십오가 나옵니다. 보통 아파트 천장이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 사이인데, 여기 이제 목재 천정틀, 소위 말하는 덴조를 치고 나면은, 예, 높이가 이천사백이 나옵니다. 근데 이 속에 이제 공간이 좀, 어, 천정 속 공간이 많이 좁아지는 거죠. 백칠십오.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는 뭡니까? 어, 천정 속에 천정형 에어컨은 넣을 수가 없겠죠. 그러면 여기는 방이기 때문에 그냥 어, 벽걸이 에어컨을 달면 된다. 여기 뭐 거실에는 천정형을 넣을 수 있으니까 넣으면 되고, 이렇게 예, 음, 계산을 하고 나는 이렇게 시공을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단열이 예, 제대로 되려면 이렇게 돼야, 아, 이렇게 돼야 된다고 보고, 어, 패시브하우스 수준으로 집을 지, 지으려면 여기도 지금 이 부분 여기도 단열재가 아, 들어가야 되겠죠. 네. 이건 제가 뺐습니다. 네, 아예 안 넣었습니다. 안 넣고 아까 그 바닥에 이 바닥에 비닐을 깔려 있죠. 흰색 비닐을 제가 깔은 걸 어, 맨땅인데 맨땅에다가 예, 로라로 밀고 다지고 해서 비닐을 깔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기초 밑에 이것도 어, 사실상 필요가 없는 헛돈 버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붕 어, 슬라브, 평슬라브 지붕 단열을 어, 많은 분들이 예, 이렇게 시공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시공을 하겠다. 예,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에 예, 어떤 게 나을지 예, 어, 모르시게 어, 어, 스스로 이제 판단을 하시고 집을 지으실 때 예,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그동안의 경험으로 인해서 이 방법이 더 낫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이게 어, 꼭 어, 완벽한 방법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저는 제 머리로는 요만큼밖에 생각을 못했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내 집을 지으실 때 네, 이와 같은 오류를 어, 아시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다음 영상에 이제 계속 진행되는 이제 현장에 진행되는 과정을 어, 어, 시간 나는 대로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음, 평슬라브 외단열 방법 이거 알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